어, 이게 참 잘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설 연휴에 개봉하는 영화를 만든 사람들이 다 친한 사람들이에요. 어, 감독들도 다 친하고 장항준 감독님하고도 친하고 어, 김태용 감독은 저희가 또 함께 제작했던 여교사란 영화에서도 같이 일도 했고 배우들도 친하고 어, 그래서 그냥 진짜 제 바람은 어, 연휴가 기니까 어, 연휴에 이 한국 영화들을 좀 개봉하는 영화들을 이쁘게 다 봐주셨으면 하는 것이 바람이고 어, 그냥 그런 경쟁을 떠나서 어, 그, 그, 그런 경쟁을 떠나서 뭐 휴민트만 봐주세요라고는 차마 인두껍을 쓰고 어, 그렇게는 말씀 못 드릴 것 같고요. 어, 그냥 이 영화만을 가지고 얘기하자면 여러분들께서 오늘 보셨겠지만 어, 배우들의 매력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어, 그 스크린에서 뿜어져 나오게 이 배우들의 매력이 펼쳐질 수 있도록 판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했고 어, 정말 잘하는 어, 영화쟁이들이 모여서 어, 자신들의 능력의 최대치를 뽑아가지고 어, 관객분들이 극장에서 아, 좀 어, 근사하다 싶은 어, 영화를 만들어내려고 진짜 저희들 뭐 어, 있는 그 능력 한에서는 그 진짜 용을 쓰고 어, 만든 거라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한 어, 바람입니다.